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강사 리즈나입니다. 질문 하나 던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대학생인가요? 아니면 취준생인가요?
대학생들 대부분 1학년 아니면 2학년 아니면 3학년 때부터 토익을 준비하고 시작을 한답니다. 요즘에는 수능 끝나자마자 토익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왜? 4학년은 대학생이 아니거든요. 취준생이에요. 취업 준비하느라 학교 갈 시간도 없는데 토익 붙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본 대부분의 토익 학원이 어떤 식이었나요? 취준생들에게 급하게 900점을 만들어준다는 그 마음을 이용해서 광고를 했었죠. 근데 누구나 그 900점을 단기간에 달성할 수 있을까요?
단기간에 고득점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600점에서 700점대의 점수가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해야 하는 이야기예요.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파이널과 스킬만 이야기한다?
이건 실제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얘기가 되거든요. 예비고 학생들에게 제가 2달 만에 1등급을 만들어준다는 것과 같은 말이죠.
기초부터 개념, 심화, 실전까지 제대로 실력 쌓는 대학생 맞춤 커리큘럼.
그게 여러분이 오늘 느끼실 해답입니다.
모든 것들이 과정이 있고 토익도 마찬가지로
기초,
개념,
심화,
실전,
이렇게 단계가 당연히 있는 건데 어떻게 우리가 무시할 수 있을까요?
대학생들은
대학생에게 맞는
대학생을 위한
토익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익입니다.